세상을 살아갈수록 마음의 무게는 더해진다. 새벽 5시 30분 알람이 울리기 전에 눈이 떠진다. 어제 남편과 싸운 기억이 무거운 이불처럼 가슴을 짓누른다. 당신은 늘 그렇지. 남편이 던진 그 한마디가 아직도 귓가에 맴돈다. 뭐가 늘 그렇다는 건지, 나는 도대체 뭘 잘못한 건지 묻고 싶었지만 입을 다물었다. 어차피 대답은 돌아오지 않는다는 걸 알고 있으니까. 회사에 출근하면 나는 다른 사람이 된다. 밝은 목소리로 인사하고 후배들의 업무를 챙기고 상사의 무리한 요구에도 네, 알겠습니다 라고 답한다. 오늘도 점심시간도 제대로 못 먹고 회의실을 오갔다. 52살 이 나이에 아직도 이렇게 치열하게 살아야 한다는 게 때론 억울하다. 과장님, 저희 팀 실적은 어떻게 하실 거예요? 팀장의 날선 목소리. 나는 또 허리를 숙인다. 집에서는 아무도 내 말을 듣지 않지만 회사에서는 모든 책임이 내 몫이다. 저녁 7시 지친 몸을 이끌고 집에 돌아오면 텅 빈 거실이 나를 맞는다. 큰아이는 취업 준비로 도서관, 작은 아이는 대학원 과제로 늦는다고 문자가 와 있다. 엄마, 저녁은 알아서 드세요. 그래, 다 컸구나. 내가 퇴근하면 엄마 왔어. 하며 달려나오던 아이들은 이제 없다. 그런 날이 올 거라는 걸 알았지만 막상 마주하니 쓸쓸하다. 남편은 거실 소파에 누워 TV를 보고 있다. 저녁은 시켜 먹든지. 그게 전부다. 오늘 회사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묻지 않는다. 아니, 관심이 없다. 설거지를 하다가 어머니가 생각났다. 아버지와 싸우신 날이면 부엌에서 홀로 우시던 어머니. 그때는 몰랐다. 엄마가 왜 그렇게 슬퍼하셨는지. 딸, 결혼은 신중하게 해야 돼. 사랑만으로는 안 되는 게 결혼이야. 어머니의 말씀을 제대로 듣지 않았다. 사랑하면 다 될 줄 알았다. 젊었으니까. 이제야 안다. 어머니가 무슨 말씀을 하고 싶으셨는지. 당신도 외로우셨다는 걸. 당신도 힘드셨다는 걸. 밤 11시 아이들이 하나둘 집에 돌아온다. 엄마, 나 배고파. 냉장고에 반찬 있어. 예전 같았으면 야식을 챙겨줬을 텐데 오늘은 그럴 기력이 없다. 큰아이가 내 얼굴을 본다. 엄마, 괜찮아?
응, 괜찮아. 거짓말이다. 괜찮지 않다. 하지만 아이들에게 내 약한 모습을 보이고 싶지 않다. 새벽 1시 잠이 오지 않아 어머니의 사진을 꺼내본다. 환하게 웃고 계신 어머니. 엄마, 저 이제야 알 것 같아요. 엄마가 얼마나 외로우셨을지. 그때 조금만 더 이야기를 들어드릴 걸. 바쁘다는 핑계로 전화를 빨리 끊지 말 걸. 마지막 그날 병원에서 괜찮아질 거야 라는 빈말 대신 사랑해요, 고마워요 라고 말할 걸. 아버지도 그렇다. 무뚝뚝하셨지만 당신 나름대로 가족을 사랑하셨다는 걸 이제는 안다. 그런데 그걸 왜 그때는 몰랐을까? 남편의 코 고는 소리가 들린다. 우리는 언제부터 같은 방을 쓰지만 다른 세상을 사는 사람이 되었을까? 여보, 오늘 너무 힘들었어. 한 번만이라도 이 말을 하고 싶다. 그리고 남편이 그랬구나, 수고했어라고 말해주기를 바란다. 하지만 말하지 않는다. 어차피 들리지 않을 테니까. 거울을 본다. 52살의 내 얼굴에 어머니의 모습이 보인다. 그때 그 외로운 눈빛이 이제 내 눈에도 서려 있다. 어머니, 아버지. 딸이 이제야 압니다. 부모로 산다는 것이 얼마나 외로운 일인지. 중년을 산다는 것이 얼마나 무거운 일인지. 조금만 더 곁에 있어주지 못해서 미안해요. 조금만 더 이야기를 나누지 못해서 후회돼요. 이제는 말할 수조차 없는데 너무 늦게 깨달았네요. 내일 아침도 알람은 울릴 것이고 나는 또 그렇게 하루를 살아갈 것입니다.